어, 몬스터. 어, 파워다, 파워. 턴 돈다, 턴. 어, 로또, 로또. 오, 옷이 예쁘다. 어, 템포. 후. One, two, three, yeah. 이게 몇 명 뽑는 건데요? 몇 명 뽑는 거예요, 이거? 예? 와, 곰 세 마리 이거 뭐야? 이거, 이런 것도 춤추만, 춤추는 것만 하는 거 아니야? 몇 명 뽑는 겁니까? 예? 아니, 나 짐 싸야 되는데, 지금. 오, 물동크, 물동크. 말 좀 해주시면 안 돼요? 몇 명 뽑는 거예요? 어, 끝났어. 퐁퐁, 퐁퐁. 어, 몇 명 뽑는 거예요? 그냥 순위 매기는 거야? 어, 근데 액박이 너무 많은데? 음, 기억 안 나는 날이 좀 있네요. 어, 코코밥 카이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. 육십칠 번. 여덟 명? 오. <laughs> 와, 이거 몇 언제야? 씨케이 카이, 이거. 와, 언제적이야. 이름도 다 잘 지었네. 진짜 웃기다. 러브샷은 없네요? 러브샷은 없어? 아, 운동하고 와서 힘들다.
음. 춤 아닌 것도 간간이 있네. 러브샷이 없네. 이게 근데 그게 있네. 일 번이 유리하네. 왜냐면 팔십팔 번까지 <laughs> 보기가 귀찮아. 일 번이 강렬해. 있다고? 없는데? 러브샷? 오, 전혀. 패스코드. 와, 나 패스코드 되게 좋아하는데. 오, 중독 쇼케이스다. 나 중독 쇼케이스도 좋아해요. 저 때 약간 분노에 차서 했었는데, 정말. 아무리 봐도 없는데? 러브샷. Love Me Right. Deep Breath. Dazed. 없어. 내, 내 눈에 안 보여, 러브샷이. 아무튼 이거 뭐냐, 재밌는 거 봐가지고 이거 나도 인터넷에서 보려고 인스타 라이브 잠깐 켰어요. 아무튼 전 이거 좀 마저 보고 짐 쌀게요. 여러분. 아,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? 이것 봐. 곰 껴있어. 더 이상 곰을 놔둘 자리가 없어. 이제 곰 안 먹을래. <laughs> 아무튼 뭐냐, 여러분 잘 자요. 재밌게 놀다가 안녕.